행복한 날들 보내고 계시죠? 여러분의 즐겁고 현명한 생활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오늘도 그레이트 시니어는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신나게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저도 궁금했었던 것인데요. 바로 지중해 식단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막상 설명하려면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대로 알고 우리도 실천해 봅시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지중해 식단, 어르신이 편하게 시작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께서 일상에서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지중해 식단, 그리고 폴리페놀이 풍부한 녹색 지중해 식단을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중해 식단은 무엇인지, 왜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줄이면 좋은지, 장보기부터 한 끼 차려보는 방법, 약 드시는 분들이 주의하실 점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편안히 앉아서 천천히 들어주시고 필요하시면 메모도 해보세요. 일. 지중해 식단이란 무엇인가요? 지중해는 유럽과 아프리카 사이에 있는 큰 바다 이름입니다. 그 주변 나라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채소와 과일, 통곡물, 콩, 생선, 올리브유를 자주 먹었습니다. 이 일상의 밥상을 바탕으로 정리한 식사법이 바로 지중해 식단입니다. 특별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하는 식사를 더 좋은 재료로 바꾸는 생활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중해 식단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채소와 과일을 넉넉히, 통곡물을 고르고 올리브유를 쓰고 단백질은 생선과 콩, 견과류에서 자주 챙기고 가공식품과 단 음식은 줄이는 것입니다. 덜 먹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더 잘 먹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왜 어르신께 특히 좋을까요? 나이가 들수록 몸과 뇌는 함께 변화합니다. 기억을 맡는 해마 부위는 시간이 지나면 작아지기 쉬운데 식사 습관을 바꾸면 이 변화를 천천히 만들 수 있다는 보고들이 늘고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의 비타민과 섬유소, 통곡물에 천천히 올라가는 에너지, 올리브유의 좋은 지방, 생선과 콩의 단백질은 모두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당과 혈압이 잘 관리되면 머리가 맑아지고 하루의 기운이 길게 이어집니다.
식사 후에 쉽게 졸리거나 저녁 무렵이 되면 머리가 무거운 느낌이 드셨다면 오늘 안내해드리는 방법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삼. 기본 원칙 다섯 가지. 첫째, 매 끼니마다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웁니다. 생채소가 드시기 불편하시면 살짝 데치거나 볶아서 부드럽게 드셔도 좋습니다. 둘째, 탄수화물은 현미, 보리, 귀리, 통밀빵처럼 껍질과 영양이 남아있는 통곡물로 바꿉니다. 치아나 소화가 불편하시면 충분히 불려 부드럽게 지으세요. 셋째, 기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용합니다. 버터나 쇼트닝 대신 올리브유로 간단히 바꾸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넷째, 단백질은 생선, 두부, 콩류, 견과류 위주로 챙기고 붉은 고기와 가공육은 횟수와 양을 줄입니다. 다섯째, 단 음료와 과자를 줄이고 물과 차를 자주 드십니다. 달달함이 당길 때는 과일과 견과류 몇 알로 대신해 보세요. 사. 녹색 지중해 식단, 한 걸음 더. 지중해 식단의 폴리페놀이라는 식물 성분을 조금 더 챙기면 녹색 지중해 식단이라고 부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호두 한 줌, 녹차 몇 잔, 잎채소 더 넉넉히. 만카이라는 물에서 자라는 식물도 소개되지만 국내에서는 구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시금치나 케일 같은 잎채소를 더 자주 드시면 충분합니다. 녹차는 낮 시간에 천천히 드시고 밤에는 잠을 방해하지 않도록 양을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 어르신께 맞춘 부드러운 식단 예시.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에 잘게 부순 호두를 넣고 블루베리나 바나나를 곁들여 보세요. 통밀 토스트를 얇게 구워 올리브유를 살짝 바르면 씹기에도 편합니다. 따뜻한 녹차 한 잔이면 속이 편안합니다. 점심에는 현미밥을 부드럽게 지어 작은 공기로 드시고 채소 반찬 두 가지 이상을 담으세요. 고등어나 꽁치를 구워 기름기를 한번 키친타월로 살짝 눌러내면 깔끔합니다. 생선이 불편하시면 두부 부침이나 병아리콩 샐러드도 좋습니다. 간식으로는 사과 반쪽을 얇게 썰어 드시고 아몬드 몇 알을 곁들이세요. 당이 많이 든 과자나 빵보다 속이 훨씬 편합니다. 저녁에는 렌틸콩을 토마토와 함께 푹 끓여 수프로 드세요. 시금치나 상추를 살짝 데쳐 올리브유와 레몬으로 무치면 소금이 적어도 맛이 살아납니다. 통밀빵은 작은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육. 장보기는 이렇게 준비하세요. 올리브유 한 병, 호두와 아몬드, 현미와 귀리, 통밀 파스타, 두부, 병아리콩과 렌틸콩, 고등어와 연어처럼 지방이 적당한 생선, 잎채소와 토마토, 제철 과일, 녹차 티백을 준비하시면 한 주 식단이 편해집니다. 통조림 생선을 고르실 때는 소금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시고 사용 전에 한번 물에 헹구면 더 깔끔합니다. 가격이 부담스러우면 세일 기간을 활용하시고 곡물과 콩은 대용량을 나눠 보관하시면 경제적입니다. 칠. 부드럽게 드시는 조리 요령. 치아나 잇몸이 불편하시면 채소는 너무 단단하지 않게 익히고 고기는 작은 크기로 썰어 조리하세요. 통곡물은 충분히 불렸다가 압력밥솥이나 전기밥솥에 잡곡 모드로 지으시면 훨씬 부드럽습니다. 견과류는 통으로 드시기 어려우면 잘게 부수어 요거트나 샐러드에 뿌리면 씹기 부담이 줄어듭니다. 간은 소금 대신 레몬과 식초, 마늘과 허브, 후추로 풍미를 살리면 자연스럽게 짠맛을 줄일 수 있습니다. 팔. 지중해식 한 끼 차리기 실전 안내. 먼저 접시를 떠올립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채웁니다. 상추와 오이, 방울토마토를 한 입 크기로 썰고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뿌려줍니다. 나머지 절반은 단백질과 통곡물로 나눕니다. 통밀빵 작은 조각이나 현미를 한 숟가락 더하고 단백질로는 구운 고등어 한 토막이나 두부 부침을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호두 몇 알을 샐러드 위에 부수어 뿌리면 한 끼 완성입니다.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식탁이 금세 건강해집니다. 구. 외식과 급식에서의 현명한 선택. 외식을 하실 때에는 생선구이나 두부 메뉴를 먼저 보시고 샐러드가 있으면 드레싱을 따로 달라고 해서 올리브유만 살짝 사용해 보세요. 국물 요리는 국물은 조금만, 건더기를 위주로 드시면 소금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면 요리는 토마토 소스나 올리브유 기반이 더 좋습니다. 달콤한 음료 대신 물이나 따뜻한 차를 선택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몸을 편하게 만듭니다. 십. 일주일 적응 계획. 첫째 날에는 기름만 바꿉니다.
버터 대신 올리브유를 쓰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둘째 날에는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웁니다. 생으로 불편하면 살짝 데쳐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셋째 날에는 생선을 한 끼 드셔보세요. 구이, 조림, 통조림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넷째 날에는 가공육을 쉬고 두부나 콩 요리를 한번 해봅니다. 다섯째 날에는 설탕이 든 음료를 쉬고 물이나 차로 바꿉니다. 여섯째 날에는 통곡물을 선택합니다. 현미, 귀리, 보리 중 드시기 편한 것으로 시작하세요. 일곱째 날에는 냉장고를 정리해 채소와 과일을 보기 좋게 담아두세요. 눈에 보이면 손이 갑니다. 십일. 약 드시는 분들이 알아두실 점. 항응고제나 특정 약을 드시는 분은 녹차를 갑자기 많이 늘리지 마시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카페인에 민감하시거나 밤에 잠이 잘 오지 않는 분은 녹차를 낮에 적당량만 드세요. 당뇨병 약을 드시는 분은 식단을 바꾼 뒤에 저혈당 증상이 없는지 살피시고 혈당 체크를 규칙적으로 하세요. 견과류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다른 견과나 씨앗으로 바꾸시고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천천히 늘리세요. 이 안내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드리는 것이며 개인의 병력과 약물에 따라 조정이 필요할 수 있으니 의료진과 상의하시면 더 안전합니다. 십이. 자주 묻는 질문. 질문 하나. 밥을 흰쌀밥으로 먹으면 안 되나요? 가능합니다. 다만 흰쌀밥만 드시기보다 현미나 보리를 조금 섞어보시면 혈당이 더 안정적입니다. 치아가 불편하면 충분히 불려 부드럽게 지으세요. 질문 둘. 고기는 전혀 먹지 말아야 하나요? 아닙니다. 전혀 먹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횟수와 양을 조절하자는 의미입니다. 특히 소시지나 햄 같은 가공육은 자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셋. 올리브유는 어떻게 보관하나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두시면 됩니다. 맛이 변하면 버리고 새로 구입하세요. 가능한 한 엑스트라 버진 제품을 고르시면 좋습니다. 질문 넷. 비용이 걱정됩니다. 제철 채소와 과일을 고르고 콩과 통곡물을 기본으로 하면 오히려 부담이 줄어듭니다. 생선은 냉동이나 통조림을 적절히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십삼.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변화. 오늘 드실 한 끼에서 기름만 바꿔보세요.
버터 대신 올리브유를 쓰고 접시에 채소를 한 주먹 더 올리세요. 저녁에 달달한 음료가 땡기면 물이나 따뜻한 차로 바꿔보세요. 이 세 가지만 해도 몸은 변화를 느낍니다. 내일은 여기에 통곡물을 한 숟가락 추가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일주일, 한 달, 석 달 뒤에 거울 속에 나와 매일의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십사. 기억해두면 좋은 말 한 줄. 지중해 식단은 덜 먹는 법이 아니라 더 잘 먹는 법입니다. 우리 몸과 머리는 좋은 재료를 기억합니다. 오늘의 한 숟가락이 내일의 건강이 됩니다. 십오. 마무리 안내. 지금까지 지중해 식단, 그리고 녹색 지중해 식단을 어르신 눈높이에 맞춰 설명해 드렸습니다. 채소와 과일을 넉넉히, 통곡물을 고르고 올리브유를 쓰고 생선과 콩과 견과류를 자주 먹고 단 것과 짠 것은 줄이는 것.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충분합니다. 몸이 편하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